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지금 이재명 당대표 체제로 조심조심 뚜벅뚜벅 민생을 챙기는 법안들 만들고 내년 총선까지만 가면 이재명이 민주당이 압승하는 판인데 그걸 국민의힘 적폐들이 모를 리가 없잖아. 그래서 내가 걱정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 내년 총선 전에 이 전세를 완전히 뒤집기 위해서 이들이 무엇을 할 것인가, 무슨 계략을 세울 것인가. 얘들 완패 당하는 거를 지켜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 가만히 있진 않겠지. 이재명을 어떻게든 감옥에 쳐 넣는 게 가장 최고의 수인데 얘네들한테는 그거는 거의 불가능해져 가고 있고, 얘네들이 생각하는 건 두 가지가 북풍이야. 첫 번째가 북한과의 전쟁을 자극을 계속 해가지고 국지전 정도 북한의 포격이 있는다든지 우리 한국군 병사가 몇 명 사망한다든지 이런 사태를 어떻게든 만들어내려고 미국과 함께 공작질해서 북한을 자극해서 국지전 정도의 전쟁을 일으켜서 국면을 전환할 가능성이 없지 않다. 그게 걱정이 되고, 또 두 번째는 개표 부정이지. 국정원과 선관위 다 윤석열 적폐 세력들이 장악했잖아. 그래서 자꾸 정부 웹사이트들이 해킹을 당한다든지 뭔가 마비가 되고 장애가 있는다든지 이런 게 계속 있었거든. 두 가지가 참 걱정이야. 참 산 넘어 산인데 이런 거 이재명과 민주당이 대응을 매몰차게 해야 돼. 이런 것도 있었어. 이건 10월 10일 기사인데 기획재정부에서 선거 예산도 삭감해버렸어. 사전투표가 잘 안 되게끔. 사전투표는 민주당 표가 많잖아. 젊은 사람들이 민주당 빨리 사전투표로 가서 찍고 이러잖아. 이런 짓도 하고 별의별 짓들을 지금 다 하고 있어. 윤석열이 임명한 국가교육위원이 내년 4월 10일 총선 사전투표를 폐지하는 헌법 소원을 예고했어. 11월 7일 날 사전투표를 폐지하고 이래서 민주당의 표가 많이 안 가게끔 하려는 짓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또 동아일보 기사야. 11월 15일 선관위가 내년 총선에서 전량 수개표를 추진하겠다고 하는데, 이러면 좋지. 전량 수개표를 하면 좋은데 왜 이렇게 나서서 또 전량 수개표를 하겠다고 하나? 이미 국정원이 전량 수개표를 해도 결과를 조작할 수 있는 거를 다 깔아버렸나? 수개표는 우리 민주당 지지자들이 원하는 건데, 근데 선관위가 나서서, 선관위 사무총장이 윤석열 대학교 동기 아니야. 김용빈 사무총장. 그래서 얘들이 무슨 짓을 해놨나 또 의심이 되는 거야. 오히려 쟤네들이 자진해서 전량 수개표를 하겠다고 하니까 모르겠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적은 좀 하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중앙선관위가 내년 총선에서 개표 사무원이 투표지를 일일이 확인하는 수개표 도입을 검토 중이다. 전자개표기가 투표지를 제대로 분류하지 못해서 부정선거에 악용된다는 의혹을 불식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수개표를 한다고 하는데 내부에 어떤 시스템으로 수개표를 하는지는 정확히는 몰라요. 하여튼 얘네들도 지금 엄청나게 머리를 굴리고 있을 거야. 분명히. 강서구 선거 정도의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 내년 총선에서 그냥 무사히 이재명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른다면 강서구 결과 정도가 전국적으로 날 수밖에 없어. 의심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있잖아. 선관위가 검토에 나선 게 2020년 21대 총선 당시 전자개표기를 거친 무효표가 유효표로 분류되는 영상 등이 퍼지면서 국민의힘 지지자들을 중심으로 부정선거 의혹이 있었기 때문이다. 투표지에 대한 유관심사 절차를 강화해달라는 강력한 의원들의 요구가 있었다. 국민의힘 쪽에서 이렇게 요구를 한 거네. 사전투표지에 QR코드 대신 막대 모양의 바코드를 삽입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블록체인 형식으로 해야 돼. 미국은 그렇게 하자고 트럼프 쪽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QR코드든 바코드든 100% 신뢰하기는 좀 그렇네. 얘네들이 수개표를 한다고 자진해서 그런 것도 이상하고.
근데 더 이상한 게 행정마비 사태가 계속 있었잖아. 저번 주 저저번 주 계속해서. 왜 또 이러는 걸까? 한두 건이 아니고 여러 건이 연속해서. 지난 대선도 의심스럽지. 이재명이 초반에는 거의 이기는 판이었는데 막판에 늦은 시간에 돼서 갑자기 역전돼 버리는 거야. 이상하다고. 국정원이 무슨 짓을 하고 있나 모르겠어. 윤석열의 대학교 동기인데 선관위 사무총장이 무슨 짓을 하긴 할 거 아니야. 또 요것도 빼박으로 적발이 됐잖아. 국정원이 선관위에 84개의 해킹 툴을 설치했다. 100% 제거 안 됐다. 11월 1일 기사야. 그러면 손을 댄 건 맞네. 국정원이 선관위 시스템에. 요거는 진짜 나라를 뒤집어 엎는 아주 중대 범죄인데 민주당은 요거를 왜 뒤집어 엎지 않을까? 걱정이야, 걱정. 이거 이제 다 클리어가 됐나 몰라. 그래서 11월 2일 날 그 다음날 선관위가 정보 보안 시스템 개선 종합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선언을 했어. 근데 요걸 빌미로 해서 조작질을 더 완벽하게 하지 않았나 또 걱정이 돼. 왜냐면 요거 중앙 정보 보안 시스템 개선 종합 대책을 한다고 한 이후에 정부 24 서비스가 중단된다든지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거든. 봐라. 11월 17일 정부 24 서비스 중단, 민원 서류 발급 사실상 올스톱. 뭔가를 건드린 것 같아. 무엇이 있었을까? 참 골치 아픈 상황이다. 좀 웃긴 얘기인데 정부 24 등 전산망 먹통의 원인은 네트워크 장애래. 속보로 났어. 전산망을 영어로 쓰면 네트워크고 먹통을 다르게 표현하면 장애야. 참 웃긴다. 펑클 색자가 소환이 되네. 명확한 원인 파악을 못한 거야. 전산망 먹통의 원인이 전산망 먹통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변명도 변변치 않고 참 이상해. 뭔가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정부 24 이어서 조달청 전산망도 한때 마비. 아니 국가의 기관 사이트들이 다 마비가 되고 그러면서 해외 IP가 집중 접속했대. 그래서 나라 장터가 1시간 동안 먹통, 조달청 전산망까지 말썽. 원인이 해외 IP 접속이란다. 이게 개표 조작을 하려는 공작질이 아니고 또 다른 가능성도 있겠지. 해외 예를 들어서 중국, 러시아, 북한의 해킹일 가능성도 없지는 않은데 타이밍상 얘네들이 수개표를 하겠다. 그리고 국정원이 선관위 서버다 뭐다 건드렸다가 적발이 됐고 해킹 툴이 발견이 됐고 그러면서 국가 전산망들이 행정망들이 자꾸 장애 먹통을 겪고 이런 타이밍이 북한, 러시아, 중국의 해킹보다는 내부 공작질이 아닌가 싶은 거야. 조달청, 나라 장터 등 행정전산망 1시간 불통, 해외 IP가 다량 접속했다고 원인을 내놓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다. 국정원이 테스트를 해본 건 아닌가도 싶고 국정원에도 사이버 대응팀이 있거든. 해커들도 있단 말이야 국정원에. 거기에다가 조선일보 기사인데 또 정부 전산망 먹통, 모바일 신분증 웹사이트 앱 모두 장애. 모바일 신분증까지 안 됐었어. 여기에 등록한, 나도 모바일 신분증 등록해서 스마트폰에 넣고 다니는데 요거를 또 다 빼내지 않았나? 이상하지 않아? 적폐 세력들은 아주 징원들이야. 선거 조작용 리허설일 가능성도 있고 요거 민주당이 물었으면 좋겠는데 이재명 대표가 알아서 하시겠지. 너무 걱정 안 할래? 나 이재명 대표만 믿고 있을래? 또 속보가 있었는데 행안부의 지방재정정보시스템 e호조가 한때 장애를 겪었어요. 왜 11월 달에 계속 선관위의 국정원이 해킹 툴을 심은 게 발각된 이후에 대책을 세운다고 하고선 왜 국가 행정망들이 계속 먹통이 되느냐? 뭐냐 이거. 동시다발적으로. 이게 해킹이라고 해도 문제가 많은 거지. 해킹 대비를 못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리고 사법부까지 털렸대요. 북한 해킹그룹 라자루스한테 털렸다고 하는데 서울중앙지법의 서버까지 포함해서 소송서류 등 민감정보 자료가 유출됐을 가능성이 크대요. 그래서 최대 수백 기가바이트의 사법부 자료들이 유출이 됐다. 무엇일까? 무엇일까? 근데 북한 해커들이 사법부, 서울중앙지법 서버 이런 걸 왜 털어? 모르겠어. 돈도 안 되는 건데 북한 애들은 돈 되는 거 가상화폐 이런 거는 터는데 굳이 서울중앙지법 털어서 뭐해? 돈도 안 되는 거. 모르겠어. 지금 골치 아픈 상황이요. 그런데 또 사법부 전산망에 악성 코드가 감염되어서 자료가 유출이 많이 됐다는데, 근데 법원 행정처에서는 북한 라자루스라는 해커 그룹의 소행이라고 단정할 수 없대요. 또 그러니까 해킹도 아닌 것 같아. 느낌적인 느낌이. 부정선거를 기똥차게 멋있게 한번 전국적으로 해보려고 모든 인터넷을 다 건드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의심이 되는 거야. 하여튼 걱정거리가 한두 건이 아닌데 이재명 당대표가 민주당의 힘을 이용해서 이것 좀 파헤쳐 보았으면 하는 생각이다. 걱정이 되네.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소설이긴 한데 가능성이 아예 없는 얘기는 아니라서 좀 읽어봐 줄게. 투표에 관련된 전산망만 장애가 생기네. 커뮤니티 9994라는 분이 인터넷에 남겨놓은 글인데, 선관위 서버에 해킹 툴이 발견됐다. 행안부의 주민등록 관련 전산망이 다운됐다. 오늘은 모바일 신분증 전산망이 다운됐다. 사전투표 절차가 내가 사전투표소가 설치된 동사무소에 간다. 신분증을 보여주거나 모바일 신분증을 통해 나를 증명한다. 투표용지를 받아서 투표한다. 이게 사전투표 절차인데 전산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 투표 참여자 정보를 시스템에 등록하거나 등록된다. 두 번째, 투표 참여자의 정보가 선관위 전산망에 송부된다. 그러니까 이게 수개표를 해도 투표 참여자의 정보는 일단은 온라인으로 선관위 전산망에 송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조작이 가능하지. 완전 아날로그식으로 하는 건 아니니까. 전체 투표는 사전투표 플러스 본투표 참여 인원 모수 산정, 이거 전산 처리하고 또 각 개표소별로 개표 현황을 선관위 서버에 등록한다. 그러니까 개표 현황을 선관위 서버에 등록하는 것 자체도 연결된 온라인을 통해서 등록하는 거니까 그 과정에서 어떻게든 또 조작이 가능한 여지가 있지. 이거 민주당이 물어야 되는데, 특검을 한다든지 물어야 되는데. 또 격전지에서 투표를 이기기 위한 시나리오. 이분이 창작 소설이라고 썼지만 이렇게 의심은 항상 해야 되는 거야. 그게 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이기 때문에. 사전 전산 작업, 해킹 툴을 통해 선관위 과거 투표자 명부를 조회하여 빼내온다. 과거 투표 이력과 주민등록부를 비교하여 투표를 잘 안 하는 사람에 대해 추출한다. 위 목록에 대해 선관위에서 관리하는 등록 양식으로 정보를 사전에 투표 참여자 정보로 임시 만들어 놓는다. 신분증 인증 정보 등의 선거에 필요한 정보 등도 포함되어 있고, 예상 격전지 사전투표 보관함에 투표용지를 추가로 투입한다. 추가 투입된 투표용지 번호를 데이터로 저장해 놓는다. 본투표 종료 시에 전산 작업, 그리고 본투표가 완료된 직전 또는 직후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 정보를 추출한다. 선관위 서버에 추출된 정보를 바탕으로 격전지에 해당하는 미참여 투표자를 투입한 투표용지 수만큼 투표 참여자로 정보를 변경한다. 그러니까 추가 투표용지 번호와 매핑을 해서 정보를 변경하는 거야. 그래서 선관위에 설치한 해킹 툴을 사용하여 투표 참여자로 저장한다. 그러니까 선관위의 서버라든지 모든 걸 다시 한번 총선 전에 민주당이 뒤집어 엎자고 해야 돼. 그래서 선관위에서 투표 정보 서버의 데이터를 각 방송사에 총 투표수를 송부하고 발표한다.
개표한다. 실투표 개표수와 전산 투표수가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에 이의를 제기하기가 불가능하다. 최근 발생된 선거에 활용되는 전산 장비 위주로 1시간 만에 복구되어야 하는 1급 장비가 수시간 동안 복구되지 않은 상황이 참 이상하다. 그리고 뉴스에는 패치하다가 그랬다는데 뭔 헛소리인지 이중화된 장비는 장비 하나가 올바르게 세팅돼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한 후에 다른 장비에 패치하는 것이 그곳 통합센터에 일하는 방식이고 상식이다. 그래서 이중화, 사중화라는 것을 하는 것이다. 무엇을 패치했길래 다중화를 무력시키고 네트워크를 차단하여 모니터링이 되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야만 가능했는가. 본인은 뇌피셜 소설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상당히 신빙성 가능성이 없지 않은 얘기야. 왜냐면은 선관위 서버에 해킹툴이 발견되고 정부 24다 주민등록 관련 전산망이 다운되고 모바일 신분증 전산망이 다운되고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요거는 거의 빼박 개표 부정을 하려는 빌드업 작업이 아니었나 싶어요. 20대 대통령도 이재명이 압승했다고 나는 봐. 나도 대선 전에 확신은 했었거든. 개표 전에 원래 대선에 선거 승리를 알 수 있는, 예측해 볼 수 있는 바로미터가 제주도의 결과인데 제주도에서 이재명이 여론조사하면 윤석열을 압도했었단 말이야. 20대 대선 전에. 그리고 제주도에서 실제로 이겼고 이재명이. 원래 제주도에서 승리하면 무조건 대통령이 됐었어, 지금까지. 근데 이번 20대 대선에서만 이재명이 제주도에서 승리했지만 패배했다고. 그리고 재외국민 선거는 이재명이 압승을 했다고. 근데 재외국민들이 성향이 다른 건 아니야. 오히려 미국은 보수 지지자들이 되게 많어. 미국 자체가 보수 스탠스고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 그리고 미국은 한인 커뮤니티가 교회를 중심으로 돌아간단 말이야. 교회 다니는 분이 되게 많아요. 근데 교회는 굉장히 보수화되어 있어. 미국도. 그 보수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재외국민 중에 제일 많은 게 미국인데 이재명이 압승을 했다고. 재외국민 표는 62.3으로. 그래서 여론조사는 박빙인 것처럼 구라로 꾸며서 계속 발표를 하고 개표 부정을 하지 않았나, 부정선거가 아니었나 의심이 되는 거야. 압도적으로 이재명이 이겼잖아. 재외국민은 손을 못 댔으니까. 의심 가는 거 되게 많아. 신상철 TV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구독해서 좀 봐. 거기에 과학적으로 분석을 많이 자료를 통해서 해 놓으셨으니까. 그래서 지금 개표 부정이다, 선관위 서버를 손을 댄 국정원이다, 이런 건 민주당이 총선 전에 해결해 놔야 돼. 말짱 도루묵 아니야. 이재명이 아무리 잘하고 민주당이 잘해도 우리가 아무리 응원을 해도 개표 부정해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인터넷 커뮤니티에 개표 부정을 의심하는 글이야. 정부 24 등 먹통 사태. 1. 신분증 발급 중단 등 업무 마비. 2. 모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활발한 활동. 신도 20만 명, 30만 명 이상. 신천지 같은 종교단체지. 그리고 선관위 서버에서 테스트를 완료하고 편파 언론에 마사지된 기사. 법꾸라지 기소. 그럼에도 최종 여론조사에서도 불리한 총선 상황. 최소 개헌 저지선은 확보해야 한다. 새로 추가 발급된 신분증을 가진 신도들이 사전투표소로 향하는데 이들이 투표한 지역은 여론조사에서 경합지로 알려진 모두 몇천 표 내외의 격전지. 개표 막판 새벽에 분류가 되는 사전투표에서 100여 곳의 선거 결과가 바뀐다. 내년 4월 개봉 예정. 격천지. 시나리오 소설을 쓰신 거지만 우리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런 의심들을 계속 해야 돼. 인간은 탐욕이 있고 항상 변질되고 더러운 선택을 하니까.
국민의힘이 지금 잘한 게 없어. 윤석열 정권과 함께 지금 보수들도 지지자들도 진짜 윤석열을 저주해요. 윤석열의 국민의힘이 이길 때는 대구 경북에 몇 석 정도? 몇십 석 정도? 부산도 이제 완전 돌아섰지. 엑스포의 완패로. 부산도 이제 험지가 됐고 국민의힘한테는 이재명의 민주당이 완벽히 압도하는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판인데 얘들이 북한과의 전쟁을 자극시켜서 북풍몰이를 한다든지 내년 총선 전에, 아니면은 국정원이 선관위 서버 조작해서 개표 부정을 한다든지, 요건 상당히 의심되고 골치가 아픈 상황이다. 김건희의 녹취록에서 우리가 이기게 돼 있어 걱정 마 이런 얘기도 했었죠. 얘네들이 뭔가 할 것이 아닌가. 그러면은 우리가 정치 채널 보고 열심히 응원하고 지지하는 의미도 없어지는 거 아니야, 개표 부정이 사실이라면. 그래서 요거는 한번 검증을 총선 전에 했으면 좋겠다. 미국 대선도 부정선거라고 나는 믿어. <laughs> 그 정황들이 너무 많았어. 미국은 나라가 크다 보니까 선거구도 무진장 많기 때문에 온갖 실수가 발각된 게 되게 많았어요. 그 증거 정황들이. 미국도 그렇게 했었고 한국도 했었던 것 같고. 골치 아파?